시작하겠습니다.
네, 미역줄기.
우리가 알던, 우리가 보이던 그 보던 미역줄기하고는 다르네요.
네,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네.
염장 미역줄기, 소금기를 뺀 미역줄기.
아,
근데 사실은 이렇게 손질된 미역줄기는 이 가격이 한 2배 정도 가요.
아.
사실은 거의
아,
근데 보통 이제 마트 가면 저걸 사거든요.
두세 배 정도. 그렇죠.
손질 돼 있네.
왜냐하면 이게 염장됐으니까 주부님들이 이걸 어떻게 간을 빼야 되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고, 염장 미역줄기를 또 간을 뺄 때 잘못 빼면 비린내도 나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그런 부분들 제가 비린내 제거하는 방법을 정확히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꿀팁도 오늘 많이 주네.
그니까. 찬물에 그냥 씻어요?
네, 찬물에 그냥 흐르는 물에,
음.
그쵸, 일단 기본이죠. 왜냐면 짠기를 없애려면 씻어야죠, 일단.
그렇죠. 한 두세 번 씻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자, 이게 염장이 얼마큼 됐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음.
소금물 묻어있는 거 그대로 넣은 거.
이거 보이세요?
와, 소금이 이렇게 많아요?
우와.
오.
어머, 지금 한 번 씻었는데 그렇게 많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역줄기는 염장을 소금을 많이 안 해놓으면 문드러져요. 그래서 상당히 강하게 염장을 해놓는 거예요.
아.
아.
강하게 묻은 소금.
근데 이렇게 몇 번 씻는 걸로 끝나면 그렇게 끝나는 걸로 하기에는 염장 한 것과 안 한 거의 가격 차이가 너무 차이가
그러니까.
그쵸.
나는.
더 뭐가 있다는 건데.
그럼 물에만 씻으면 되는데.
이렇게 물로 두세 번 씻어서는 간이 안 빠지겠죠.
예, 어떻게 뭐 협박해요? 빨리 나오라고 아니면.
<laughs>
한 두 번 정도 했을 때 그 미역줄기 좀 맛 좀 봐도 돼요?
네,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손을. 예.
얼마나 짠지?
예.
지금 두 번 씻어냈거든요. 빡빡.
맛있을 것 같은데?
아우, 짜.
아, 짜요?
<laughs>
<laughs>
어우,
아,
짜고,
엄청 짜요?
밑간 수준이 아니에요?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짜고 오도독 한 게 아니라 질긴 거예요.
에이.
그냥 소금이라니까.
응.
그냥 소금이야.
아, 진짜 바닷물 입에 들어오는 그거예요, 진짜.
맞아요.
아니, 바닷물이 아니야, 이거는.
오!
그냥 소금을 입에 넣는 거야.
그렇게 짜게 염장이 돼 있구나.
아!
엄청 짜요.
아니, 그러면 저거 염장된 거를 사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거야? 뭐.
아, 가격이 싸고 염장은 오래 놓고 쓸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걸 쓰는데 제가 이거를 가격은 싸면서 쉽게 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냥 생수 물 1.5리터 정도. 염분을 빼기 위해서 끓는 물에 딱 10초를 데치겠습니다. 10초.
그렇죠?
아.
네, 10초.
오.
그 이유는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서 염분이 어느 정도 살짝 빠져나와요.
네.
그리고 나서
또 공정이네요?
또 뭐가 있어요?
찬물에 담글 거예요.
아니, 똑같은 물인데 그럼 여기다 더 오래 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뜨거운 물에 오래 두면 이게 풀어져 버리고 오도독 식감이 없어져요.
이거
오도독 식감이 없어지죠.
그리고 이걸 찬물에 해서 짠기를 뺄 수는 있어요. 30분 정도 걸려요. 30분.
아, 오래 걸리니까.
그거를 제가 단축을 시켜드릴게요.
아니, 우리가 비린내 나는 식재료를 데칠 때는 이제 식초나 술, 청주 이런 거 넣고 하잖아요.
청주 넣죠.
비린내 없앤다고.
네, 맞아요.
그 늘 또 그렇게 이야기 많이 하셨고.
그냥 맹물에 데칠 거예요?
자, 맹물에 데치는 이유는 뜨겁잖아요. 뜨거우면서 여기서 비린내가 한번 날아가요. 뜨겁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5분에서 6분을 찬물에 담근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거기서 또 날아가요.
2차적으로 날아가 버려.
2차적으로.
그리고 쭉 있다가 이제 볶을 때 그때 또 한 번 더 날리는 방법이 있어요.
열에 의해서.
네.
진짜 미역 아기 낳고 나서 산후조리원에서 정말 지겹게 먹거든요. 그 말인즉슨 그 정도로 건강에 좋다는 얘기겠죠?
산모들한테 되게 효과가 좋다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역 같은 경우에는 또 성장기 어린아이들한테 미역국을 많이 해주는 이유가 칼슘이 풍부해서 이제 성장하는 데 도움도 되고 요오드 성분이 많아서 이제 혈액순환도 잘 되고, 네, 피를 또 맑게 해주고, 네.
갑상선에도 좋고.
자, 중요한 시간입니다.
중요한 시간.
딱 10초예요.
10초예요.
10초 넘어가면 안 돼요?
넣는 순간 외쳐주세요.
네.
1,
10, 9,
8, 7, 6, 5,
6,
4, 3, 2,
4, 3, 2. 조금만 더 데치면 안 됩니까? 안 될 것 같아.
땡!
5초만 더 늘려주세요. 저 절대 안 돼, 저거.
오, 야, 색깔이 더 살아나는데?
너무 짜서.
네. 색깔이
와, 그러네.
어?
더 파래,
초록이 확 살아났어요.
색깔이 더 살아나요.
여기서 시간이 더 1분, 2분 삶잖아요.
색깔은 더 파란.
이게 풀어져요.
질겨.
오도독한 맛이 없어요.
아, 식감이. 아니, 근데 10초 만에 저게 염분기가 다 빠진다고?
자, 여기서 뜨거운 물에 데쳤을 때 한 번 했고, 이제
얼마나 될지 궁금하다. 상민.
아, 괜히.
괜찮아?
지금 괜찮았어요?
아우, 야.
밑간 정도?
아, 이렇게 하면 그냥도 먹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더 이상 안 해도 그냥 밑간 안 하고.
아, 근데 아까는 진짜 씹으면.
약간의 짭조름한 맛은 있는데 아깝게 너무 짜서 지금 상대적으로 이렇게 아, 10초 만에.
와, 그게 잠깐 10초 만에 그게 됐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5, 6분 정도 체크 좀 해주세요.
아, 네.
그러면 거의 없어지겠는데?
아, 이건 굉장한 팁이다. 끓는 물에 10초.
네.
와, 그렇게 달라진다고요?
아, 그냥, 예.
아, 저게 안 될 줄 알았는데.
거짓말하지 마.
그러니까, 아, 형님 진짜 죄송하지만, 아, 이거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시청자분들이 만약 그렇게 하면은,
진짜 이만큼 많이 드셔도 돼요. <laughs>
아, 진짜 괜찮아요?
그렇게 달라졌어요?
이게 이렇게 됐다니까?
응?
끓는 물 10초가 그만큼 커요?
하나도 없다, 하나도.
마법이네.
그러네.
이제 염장되어 있는 미역줄기를 사도 돼요.
그렇죠. 가격을 2배 이상 비싸지고 살 필요가 없잖아요.
네.
이 정도면 10초만 끓이면 되는데.
그러니까.
물만 끓이고 이렇게 해서 찬물 담그는
사실 저 담가 놓는 거 뭐 어차피 다른 거 하는 동안 그냥 담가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 딴 거 없잖아. 가서 씻고, 한 두 번 씻고서,
네네.
끓는 물에 10초.
뜨신 물에 10초 더 담궜고, 그 찬물
그렇죠.
다시 찬물에 다시.
가면은 끝.
끝이에요.
근데 딱 6분이어야 되는 거예요?
5분에서 6분. 제가 봤을 때는 5분 정도면 돼요.
그러니까 더 담가도 놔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근데 완전히 짠기를 빼버리면 안 돼요.
상관없어.
왜냐면은
다시 양념해야 되니까.
다시 양념도 하지만은 맛이 훨씬 덜해요.
아, 근데 이게
얘가 밑간을 살짝 갖고 있어야지 더 맛있어요.
재료.
진짜 바다 향이 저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예.
자, 제가 여기서 후라이팬에 볶잖아요.
네.
바다에 온 느낌 들 거예요. 그 냄새가 퍼져요.
아, 그래요. 아.
오.
방파제에 앉아서 먹는 느낌.
아.
정확합니다.
근데 전 셰프님 처음에 뭐 미역 줄기하고 아까 뭐 바지락 한다 했을 때 상당히 좀 낮춰봤거든요.
바지락.
근데 지금 뭐 존경스럽다.
<laughs>
예. 진나가 맛을 찾아주니까.
그러니까요.
어.
자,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 그냥 어느 정도 쫙 짜졌잖아요.
꽉 짜지 말고.
이렇게 먹기 좋게 한 5, 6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미역줄기 볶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식용유 3스푼.
야, 이렇게
제가 비린내가 좀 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이제 비린내를 한번 또 잡아볼게요.
아, 비린내 안 나.
안 나요.
사실 비린내도 안 나요, 지금.
안 나, 안 나.
안 나요. 또 잡는 거예요.
근데 미역 줄기 자체가 워낙 해조류다 보니까 비린내가 좀 있거든요.
네, 비린내도 안 나요.
있어요.
네.
전혀 일도 없어.
자, 이렇게 해서 마늘 기름을 내주는 거예요. 약불로.
아, 마늘 기름.
마늘 기름을 쓰는 이유는 또 미역을 코팅을 해주면서 미역 줄기에 혹시 남아있을 비린내를 잡고 고소한 맛을 살립니다.
한 번 더.
아, 네.
완전히 잡아버리네요, 진짜.
자, 센 불로 가겠습니다.
네.
아, 냄새 좋아.
방파제.
아, 지금 형이 방파제에 앉았어요, 지금.
자, 이제 바다 왔습니다.
아.
아우.
온다, 온다, 온다. 진짜 코팅된다. 윤기가.
오, 바다의 향.
오.
아, 진짜 오네, 향이.
채소 넣겠습니다.
아, 왔어, 왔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미역줄기의 오도독 오도독 그 식감이 가장 중요한데 이게 얼만큼 볶아야 그 식감이 계속 살아나나요?
보통 미역줄기는 3분 내로 끝내야 돼요.
3분 내로 끝내야 돼요.
네, 3분 내로 끝내겠습니다.
와, 바다 왔어요.
네.
왔지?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나의 미역아.
자, 여기서 또 혹시 남을 비린내를 해서 청주를 넣겠습니다.
한 번 더.
청주.
청주까지. 와, 완벽하네.
진간장, 까나리 액젓, 한 스푼, 후추 약간, 백후추,
약간. 대구.
오!
아, 야.
와.
아, 또 잡채 같지 않냐, 이거?
네.
어?
미역줄기 잡채.
어. 마지막에.
청양고추.
청양고추,
아이고.
와, 냄새 너무 좋은데요?
참기름.
참기름.
아.
와, 냄새! 이 거의 이거 고급 요리 냄새인데.
중국집 음식 냄새가, 중국 음식 냄새가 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깨, 참깨.
야, 아직 뭐 고소한 건 다 들어가네.
자.
오래 볶으면은 미역이 말라 오독한 식감이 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3분 이내로 끝나는 게 중요한
예.
아직 3분 안 됐습니다.
킬링 포인트예요.
다 돼가요, 이제. 5초 남았어요.
아니, 근데 이게 색깔도 그대로 살아있네요.
아, 색깔도 살아있고 윤기가.
네.
와, 이거 거의 요리인데?
오. 와.
아, 야, 이렇게.
야, 이거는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요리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천상현 셰프님의 미역줄기 볶음이 완성됐습니다.